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사회의 어둠 속에 둥지를 틀고 사는 범죄자들을 처리하는 것. 그게 내 일이다. 세상에는 법의 심판을 교묘히 피해가려는 괘씸한 인간들이 존재한다.
그래, 쓰레기 하나 처리 부탁하지. 또 해버려서 말이야.
선생님도 참 기운이 좋으시네요.
하지만 인간은 자신이 저지른 죄로부터 도망칠 수 없다.
쓰레기 처리 중입니다. 아, 내 다리!
루카와, 쓰레기 배출 일자는 모레다. 일단 저건 저대로 방치해놔. 피해자들의 눈물과 증오를 거름삼아 범죄자들을 토벌하는 우리 고문 소믈리에가 있으니까 말이다. 그래서 우리 사무실엔 씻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찾아온다. 어서 오시죠. 그럼 바로 용건부터 들어볼까요?
네.
이번 의뢰인은 이 인상 좋은 노년의 신사분. 하지만 나는 그의 눈 깊은 곳에 숨겨진 펄펄 끓는 증오를 보았다.
저희 딸과 손주들을 죽인 못된 놈을 벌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증오는 그의 말 속에 마치 저주처럼 스며들어 있었다. 의뢰인의 이름은 토무라.
다녀올게, 마이코. 유지랑 유코 잘 보고 있어?
응, 잘 갔다 와, 아빠.
할아버지, 다녀오세요.
그에게는 반년 전까지만 해도 딸과 손주들이 있었다. 그는 일찍이 아내를 여의고 혼자 힘으로 딸을 키웠다.
마이코, 아빠가 평생 네 옆에 있을게.
응, 아빠, 사랑해.
엄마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며 외롭지 않게 키웠다. 하지만 딸은 결혼 후 자신과 똑같이 일찍이 남편을 잃고 말았다.
아빠, 요지가, 요지가!
이게 무슨...
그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알기에 그는 딸과 손주들을 평생 지켜주겠다고 다짐했다. 그 후엔 의뢰인이 딸과 손주들을 돌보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할아버진 평생 우리 유지랑 유코 옆에 있을 거야.
그 시간은 둘도 없이 소중했고 서서히 마음속 상처도 아물어갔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딸이 한 남자를 데려왔다.
아빠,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부디 따님을 허락해 주십시오.
바로 딸이 고른 두 번째 남편이었다. 솔직히 재혼을 한다는 게 불안하긴 했지만
알겠다. 이번엔 꼭 행복하게 살려무나.
아빠, 고마워.
감사합니다.
딸의 행복을 위해 결혼을 허락했다. 그렇게 딸 부부가 새로운 살림을 차린 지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딸한테서 전화가 왔다.
아, 어쩐 일이니, 마이코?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아.
딸이 꺼낸 이야기는 가히 충격적이었다. 처음엔 부부끼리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했다.
너무 슬프고 매일 힘들어.
하지만 울면서 호소하는 딸을 그냥 둘 순 없었다.
알겠다. 아빠가 좀 알아보마. 넌 아이들이 불안해하지 않게 잘 돌보고 있어.
그리고 그날 바로 탐정인 옛 친구에게 뒷조사를 의뢰했다. 며칠 뒤 조사 결과를 받아본 의뢰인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감히 우리 딸을 두고 이런 짓을! 망할 자식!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지만 그는 결혼 전부터 이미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 직후 믿을 수 없는 소식까지 듣게 된다.
에? 뭐라고요? 우리 딸이랑 손주들이!
갑작스레 경찰서에서 딸과 손자, 손녀가 전부 죽었다는 연락이 온 것이다. 경찰 말로는 딸과 손주들은 근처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가
유지, 유코, 이제 집에 가자.
오늘 저녁 함박 스테이크 맞지? 딸기도 있어.
집에 가려고 차에 시동을 건 순간 타고 있던 차가 갑자기
어?
폭발을 했다는 것이다.
아!
누가 일일이, 아니 일일구에 신고 좀 해줘요!
딸과 손주들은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 영안실에서 마주한 딸 가족은 검게 타버려서 얼굴을 알아보기조차 힘든 상태였다.
안 돼! 대체 왜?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죄송합니다. 의뢰인은 하얀 천으로 덮인 그들의 시체를 끌어안고 통곡했다. 폭발의 원인은 누군가가 연료 탱크에 설치한 발화장치 때문이었다.
계획적인 살인인 것 같습니다.
뭐라고? 누가 내 보물들을 그 지경으로 만들었단 말이야!
진정하십시오! 그 말을 듣고 의뢰인의 슬픔은 증오로 바뀌었다. 딸과 손주들을 떠나보낸 뒤 의뢰인은 독자적으로 사건 조사를 시작했다.
경찰도 조사하고 있다며 일반인이 괜히 끼어들면 안 좋을 텐데.
기다리고만 있을 수는 없어. 돈은 얼마든지 줄게. 부탁한다.
모든 걸 잃은 의뢰인은 범인을 향한 증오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오랜 친구인 그 탐정은 꽤 위험한 모험까지 해주었다고 한다.
토무라, 놀라지 말고 들어. 범인은 네 사위야.
뭐라고?
그에게 들은 사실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다. 조사에 따르면 그의 사위 시부사와는 결혼 사기단으로 과거에도 이미 열 명이 넘는 여성이 희생되었다고 한다.
이번엔 놈이 노렸던 건 마이코의 생명보험이었다더군.
생명보험? 난 그런 거 들은 적 없는데.
전 남편이 떠났을 때 계약했던 모양이야. 아마 아이들을 위해서였겠지.
근데 그 애들까지.
그 말을 들은 의뢰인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놈은 그 돈을 전부 받으려고 네 딸이랑 상속자인 손주들까지 전부 죽인 거야.
무슨 그런 빌어먹을 새끼가!
친구에게 사위의 악행을 낱낱이 들은 의뢰인은 자료를 들고 그의 집으로 향했다. 숨을 헐떡이며 달려갔는데 현관에 시부사와가 나와 있었다.
이걸로 보험 관련 절차는 다 끝났다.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시부사와, 이 망할 자식!
의뢰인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를 덮쳤다. 하지만 아무리 화가 났다고 해도 나이가 있으니 힘의 차이도 명백했다.
뭐 할배 새끼야! 너도 확 죽여줄까?
뒤쫓아온 친구가 그를 말리지 않았다면 의뢰인은 죽었을지도 모른다.
그만해! 경찰에 신고한다!
해보든가! 그래봤자 저 할배가 잡혀갈걸?
그는 자신의 무력함이 원망스러웠다. 의뢰인은 아픈 몸을 이끌고 경찰서로 달려갔다.
범인으로 신고하실 거면 사진이나 지문 같은 증거가 있어야. 아니, 그 자식이 저도 죽이겠다고 했다니까요!
하지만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신고조차 할 수 없었다.
내 정보는 뒷세계에서 익명으로 얻은 증언이야. 그래서 증거 능력이 없어.
그렇다면 우리 딸이랑 손주들을 위해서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놈을 직접 죽여야겠어.
의뢰인의 원한은 위험한 경지에 다다랐다. 그런 그에게 친구는 한 가지 방법을 제시했다.
사실 뒷세계엔 복수를 대신해주는 사람도 있어.
뭐? 그럼 그 사람한테 맡기면 이 원한을 풀어준다는 건가?
그래, 범죄자 입장에선 귀신보다 더 무서운 존재라고 하더군.
이렇게 해서 그가 내 사무실까지 오게 된 것이다. 사정은 이해했다. 하지만 아직 물어봐야 할 것이 남았다. 아무리 범죄자라도 사적인 복수는 위법입니다. 당신은 평생 살인자라는 죄를 갖고 살게 될 거고요. 그럴 각오가 되어 있냐는 물음에 의뢰인은 이렇게 대답했다.
이쥬인 씨, 제 나이가 육십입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소중한 것도 전부 잃었고요. 딸이랑 손주들의 복수만 할 수 있다면 지옥에도 웃으면서 갈 겁니다.
그의 눈 깊은 곳에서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슬픔이 비쳤다. 모든 얘기를 마친 뒤 그는 내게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였다.
전 재산을 들고 왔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 악마 같은 놈한테 벌을 내려주십시오.
토무라 씨. 그리고는 통장과 도장을 내밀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이 무섭게 변했다.
내 딸이랑 손주들한테 왜 그런 거야? 왜 그 애들이 산채로 다 죽어야 했냐고. 나는 그 애들을 보는 게 삶의 낙이었어. 그딴 쓰레기 욕망 때문에 죽어도 되는 애들이 아니라고!
그의 통곡에는 갈 곳 잃은 애정과 가슴을 애는 듯한 슬픔, 또 범인을 향한 증오가 담겨져 있었다. 물론 이 간절한 외침에 대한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알겠습니다. 당신의 원한 제가 풀어드리죠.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억울하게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에게 손을 내밀지 않는다면 고문 소믈리에가 아니지. 추악한 사리사욕을 위해 여자를 속이고 죄 없는 아이들까지 죽인 짐승. 편하게 죽을 생각은 마라. 그 썩어빠진 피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전부 짜내주마. 피해자의 아픔과 유족의 슬픔을 몇억 배로 되돌려주겠어. 그 후 나는 정보상을 만났다.
시부사와 타츠로 알고 있어. 제법 유명한 사기꾼이지.
역시나. 그래서 놈은 지금 어디 있지?
여자랑 같이 엔씨 온천마을에 있어. 놈은 일을 한 건 끝내면 늘 거기로 가거든.
마이코 씨가 남기고 간 돈으로 사치를 부리다니 참으로 구역질이 나는군. 그리고 마이코 씨의 생명보험에 대해 알려준 건 놈의 여친이라고 한다.
코이케 미요코, 시부사와 같은 사기꾼한테 돈벌이 수단에 대해 알려주는 쓰레기야.
그래, 심판해야 할 범죄자가 늘었군. 그런 역할을 했다면 놈도 똑같은 범죄자다. 그냥 둘 수 없지. 우린 바로 놈들이 있는 온천마을로 갔다. 호화로운 호텔이구나, 루카와.
무슨 돈으로 왔을지 생각하니까 역시 죽어 마땅한 놈들이네요.
그렇지. 그런 시궁쥐들한테 어울리는 곳은 어두운 고문실이니까. 다행히 이 호텔은 옛날부터 우리 집안과 연이 있는 곳이다. 그런 일이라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호텔의 품위에도 관련된 문제니까요. 고맙군. 손실은 보전하지. 그래서인지 지배인은 내 사정을 이해해 주었다. 그는 헤어지기 전에 한 가지 충고를 해주었다. 이쥬인님, 조심하십시오. 그 손님, 웬 심상치 않은 남자를 데려왔거든요. 그렇군. 고맙다. 조심할게. 자식들, 갈취한 돈으로 보디가드도 붙인 모양이다. 놈의 방은 꼭대기층에 있는 로열 스위트룸이었다. 지배인한테서 마스터키를 받아왔다.
이렇게 당당하게 들어가면 놈들도 놀라겠네요.
나는 마스터키를 써서 망설임 없이 놈들의 방 안으로 돌진했다. 방으로 들어가니 시부사와와 여자가 소파에서 껴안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방이 엄청 넓네요. 환하게 쓰리.
뭐, 뭐야 넌!
나 저 사람 알아! 고문 소믈리에야!
나를 알고 있다면 말이 좀 통하겠군. 그래서 바로 놈들을 데려가려고 했는데 지배인이 준 정보대로 방해꾼이 나타났다.
어이, 형씨, 이 사람들은 못 데려가.
어, 넌...
어, 고문 소믈리에인가? 좋은 사냥감이군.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나선 남자는 꽤나 낯이 익은 사람이었다. 곤다 시게키, 전 자위대원으로 전투훈련의 교관으로도 있었던 인물이다.
왜 그래, 야쿠자! 무투파라더니 이름뿐이었어!
놈은 몸에 익힌 살인기술을 쓰기 위해 뒷세계로 들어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들었다. 고용했다는 보디가드가 설마 이 녀석이었을 줄이야. 왜 그 기술들을 익혔는지 잊었나? 뭐 됐어. 내가 상대해주지.
전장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알려주마.
전장에선 칼이랑 총을 동시에 쓰나 본다. 과연 어느 정도려나. 그러자 놈이 짐승처럼 달려들었다.
이 방은 방음이 철저하거든. 마음껏 싸워보자가!
이 호텔 비품은 전부 최고급이야. 네 놈이 가진 돈으론 다 변상 못해. 연속 찌르기 공격. 움직임에 막힘이 없다. 칼에 맨손으로 대치하는 상황이라 피하기 위해 거리를 뒀더니
어딜 도망가! 죽어라!
음! 그 순간 왼손으로 들린 총구에서 총탄이 튀어나왔다. 멀든 가깝든 놈에겐 빈틈이 없다. 아마 놈은 내가 근접전을 노릴 거라고 생각하겠지. 헛! 하지만 나는 굳이 총을 쓸 수 있게 거리를 벌렸다.
<laughs> 멍청한 놈! 그 거리에선 너한테 승산이 없어.
예상대로 녀석은 승리를 확신하고 내게 총구를 겨눴다. 바로 그때
빈틈 발견! 홈런입니다!
루카와의 풀스윙이 콘다의 머리를 가격했다. 사실 이번엔 루카와에게 연계 공격 연습을 시켜두었다. 루카와가 사각지대에 있다는 것도 몰랐더니 멍청하군.
살생에 정정당당이란 건 없습니다. 전장에서 뭘 배운 겁니까?
고작 교관 좀 했다고 자만하고 있다간 목숨이 열 개라도 모자랄 거다.
범죄자의 무릎은 밖으로 꺾어버리겠습니다!
자, 가자. 염라대왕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우린 방해꾼을 제거한 뒤 범죄자들의 신병을 확보했다. 그리고 놈들을 고문실로 옮긴 뒤 재빠르게 고문기구를 준비했다.
선생님, 준비 다 됐습니다.
아, 풀어줘! 이거 범죄라고!
그래, 당신들 미쳤어?
태도를 보아하니 반성 따윈 안 하는 것 같았지만 그래도 확인은 해보자는 게 내 신념이다. 너희들 보험금 타내려고 둘이 공모해서 죄도 없는 가족을 죽였지.
그, 그게 뭐 어쨌다고!
그 사람들의 미래를 빼앗고 유족을 절망에 빠뜨린 걸 미안하다고 생각하진 않나? 과연 뉘우치고 있을까? 그러자 놈들은 눈빛을 주고받은 뒤 드물게 사죄의 말을 꺼냈다.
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처음부터 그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전 그냥 이 사람이랑 같이 있고 싶어서 실수를...
그렇다면 추가로 이것도 물어봐야겠지. 반성한다면서 왜 그 보험금으로 일 박에 삼십만 원이나 하는 호텔에 묵었지? 대답해.
아, 그, 그게 천국으로 간 아내랑 아이들의 몫까지 즐겨주는 게 도리가 아닐까 해서.
죄의식이 있었다면 왜 자수는 안 했나? 대답해.
일단 제가 죽인 건 아니니까.
어...
어허라, 이제 알겠다. 날 얕보지 마라. 너흰 거짓으로 죄를 뉘우치는 척하고 있을 뿐이군.
뭐래? 애초에 속은 인간이 바보인 거지!
그러니까 이 세상은 똑똑한 사람만 살아남는 거라고! 멍청하면 도태되는 거야!
결국 이 추악한 망언이 너희의 본심이었겠다. 그렇다면 용서는 없다. 루카와!
네, 시작하겠습니다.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게 해줘야지. 우린 놈들을 묶어둔 관의 뚜껑을 발밑에서부터 닫기 시작했다.
아, 안 돼! 하지! 아!
찌르고 있어!
못이 박히면 아플 겁니다. 아직 삼분의 일밖에 안 했어요.
묵직한 감각이 느껴짐과 동시에 놈들은 양발에 못이 박혀 비명을 질러댔다. 이것은 중세의 고문기구 아이언 메이든으로 한 주장에 따르면 헝가리의 어느 백작 부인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하지 마! 닫지 말라고! 안 돼! 실컷 고통스러워해라. 그리고 그 피를 나한테 바쳐!
그녀는 자신의 미모를 위해 순결한 소녀의 피를 짜낼 수단으로 이 기구를 썼다고 전해진다. 나는 좀 개조해서 뚜껑을 다리, 몸, 머리 세 등분으로 나누었다. 어떠냐? 뜨거운 못에 찔려서 구워지는 기분은. 못 부분에 전기를 통하게 해 못이 고온으로 달궈지게 만드는 데도 성공했다. 몸체 뚜껑까지 닫고 얼마간 있었더니 놈들이 살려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한다.
제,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아무리 너라도 괴물은 아니니 동아줄 하나쯤은 내려줘야겠지. 보험금은 어딨지? 자, 네 폰이다.
인터넷 은행에 넣어놨습니다.
지금 이 계좌로 전액 다 보내면 용서해주마. 단 둘 중 한 놈만이다.
제가, 제가 살겠습니다! 이 여자는 죽이셔도 돼요!
뭐, 뭐래, 이 미친놈이!
아, 입금했습니다! 이제 살려주실 거죠?
살려주겠냐? 등신아. 놈들의 논리를 그대로 되돌려주었다. 속은 놈이 바보지. 멍청한 놈은 죽어도 싸.
멍청하면 도태된다고 했죠? 그 말대로 됐네요.
마지막 뚜껑을 덮고 한 시간 뒤 멍청이들은 보기 좋게 도태되었다. 이렇게 이번 의뢰가 끝났다. 이 소식에 그가 살아갈 힘을 가지는 데 일조하면 좋겠군. 놈들에게 받은 돈은 의뢰인에게 전해주었다. 의뢰인은 모든 걸 잃었다고 했지만 살아만 있다면 분명 새로운 길이 열릴 테니까.